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지하철 1호선 백운역 북부 초역세권에 위치한 매우 안정적인 수익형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 건물이 위치한 백운역 일대의 입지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백운역은 지하철 1호선과 경인선 라인 중심에 자리한 역으로 서울 접근성이 좋고 인천 도심과 부평 중심 상권을 잇는 일종의 생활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북부 출구는 최근 개선 공사가 이루어지며 보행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신규 아파트 대단지가 속속 완공되면서 유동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백운역 주변의 가장 큰 특징은 주거지, 학교, 생활상권이 동시에 밀집해 있다는 점입니다. 이 건물에서 도보로 3에서 5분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위치해 있으며 백운역을 중심으로 학생 유동인구와 학원 수요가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또한 건물 반경 500m 이내에 신축 아파트, 기존 대단지 아파트, 빌라 밀집 구역이 함께 있어 고정 유입 인구가 탄탄한 상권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건물의 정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16억 5천만 원입니다. 대지면적 245제곱미터, 건축 면적 164제곱미터, 연면적 492.48제곱미터입니다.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983년 준공되었지만 최근에 리모델링이 진행되어 내부와 외부 컨디션이 모두 깔끔한 상태입니다. 주차장은 없지만 건물 뒤편에 새로 조성된 공영 주차장이 있어 상가 이용객과 임차인의 주차 불편이 거의 없습니다. 현재 이 건물은 전층 100% 임대 완료 상태입니다. 이 건물의 임대 보증금은 약 7천만 원이며 월세는 465만 원 수준입니다. 모든 임차인은 업종 특성상 생활 기반 수요가 확실히 존재하고 장기 임대가 가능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건물의 핵심 가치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확실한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백운역 북부 출구에서 도보 1, 2분 거리로 지하철 이용 인구와 버스 환승 인구가 집중되는 구역입니다. 둘째, 대로변 완전 노출 건물입니다. 건물 전면이 길고 차량 통행량이 많은 도로에 위치하여 시각 노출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셋째, 안정적인 상권 구조입니다. 학생, 직장인, 주민이 고르게 분포된 균형 있는 생활형 상권으로 공실 걱정이 거의 없는 임대 구조입니다. 넷째, 최근 공영주차장으로 인한 접근성 향상입니다. 주차 문제가 해소되면서 1층 점포의 경쟁력이 더욱 높아졌고 전체 건물의 가치도 자연스럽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최근 리모델링 완료 건물입니다. 추가 비용 부담 없이 즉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백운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탄탄한 수익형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입지, 상권, 임대 안정성 면에서 중장기적으로도 가치가 높게 유지될 수 있는 건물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나 현장 상담이 필요하시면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로 문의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